연습 한참 해야 돼요.
예.
아, 또.
셔츠 쭉 일자로 끝까지. 예, 그렇게 놔두면 돼요.
그렇지. 나도 그냥.
놔두면.
고기 굽는 연기는 안 나.
연기는 안 나는데 더.
기존에 고기 굽는 방식이 틀리다 보니까 기름이 기존에는 숯불로 때리다 보니까 연기도 많이 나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연기가 타면서 고기 묻고 그러다 보니까 뭐 발암물질 같은 거 많이 고기 묻고 그런다고 그랬잖아요. 이것은 이제 그런 방식이 아니고 기름이 하단 물통으로 떨어지는 방식이다 보니까 굉장히 고기 맛도 깔끔하고 발암물질도 기존에보다 절반 이상 줄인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숯이 엉성하게 들어가서 그 육각수 지은 걸로 집어넣으면 열이 약해.
네네네.
온도가 높다 보니까 면장갑 꼭 끼고 사용하셔야 돼요. 처음에 이제 한두 번 사용해 보시면은 누구라도 사용이 가능하세요.
귀여워. 살짝 한번 빼봐.
예.
어떻게 돼? 상태 연기 발생이 하는 거야.
이제 석쇠에 묻은 양념이라든가 기름 같은 거 그런 것만 뜨거운 물로 세척해서 사용하시면은 연기는 거의 안 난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연기가 좀 날 때에 그때 꺼내 상태를 한번 다시 보시면 돼요.
한번 빼봐. 봐봐.
예.
색깔이 어떤가.
네.
깔끔.
깔끔하죠?
맛있게 익네요.
그리고 이 고기 양이 안 줄어. 테이블에 나갔을 때.
여기 이 정도 보면 50% 6% 정도 되는 거거든요. 더 익혀야 됐다가 하면 조금만 여기서 이제 2, 3초만
네.
테이블에 불이 있으니까 100% 익힐 필요가 없어.
더 익히면 돼요. 예.
똑같이 안 익어도 돼.
네네네.
왜?
거기서 더 네.
거기서 골라 먹으니까 익은 거부터. 이게 구집이 다 이게 헐생이에요.
네.
하다 보면 요령이.
한 2분 됐나요? 2분?
이게 왜 3초 후에냐면, 대패를 미는 게 처음에. 그걸로 해서 이게.
아, 얇은 거. 대패 삼겹살.
근데 15mm가 30초면 4인분 나와. 그러니까 그거 소화시킬 정도만 돼도.
해볼까요?
한번 봐봐. 야, 여기 불만 있으면 갖다 줘. 이렇게 익는 거예요.
잘라보려면 잘라보시고.
그리고 여기 불 없지, 지금 현재.
별로 없어요.
아, 그런 불.
이게 지금 무슨 부위예요?
생갈비요. 돼지 생갈비. 갈비뼈인 거.
흥갈비?
생각이.
아, 생갈비.
생갈비.
고기 양이 줄지가 않아요.
음.
예, 굉장히 부드럽고.
뼈가 좀 저기 하기, 뼈는 좀
근데 테이블에 그 불이 있으니까 이것부터 먹고, 물론 그런 건.
어차피 뼈는 어차피 마지막에 먹으니까, 예, 상관없죠. 집게로 짚고.
뭐야, 돌렸겠네.
갈비 때문에.
네.
예,
고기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예, 괜찮아요.
아니, 그 뼈 있을 때 이걸 뒤집어서 끼어요.
아이,
음.
무슨 얘기예요? 확실히 이게 지금 반대로 꼈어.
네, 그러니까 아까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안 들어가는 거예요. 됐을 것 같은데? 한번 먹을 수 있나 한번 봐봐.
여기는 다 익고.
예, 깔끔해졌네.
뒤집어 두는 게죠? 봐봐. 사장님 봐봐. 먹을 수 있나?
이거는 먹어.
잘라야지. 너무 뜨겁다니까요. 예, 위에 문 닫아버리세요.
가자.
예, 이제 문 닫아야지.
자,
훈연할 거라. 그러니까 아까,
진짜 육즙은 이게 다 말르더라. 테이블에서 다 말르더라 해도 속은 안 말라.
음,
왜? 양쪽에서 한 번에 그러니까 코팅이 돼버려.
음,
육즙이 빠질 시간이 없이.
뜨거워서, 많이.
왜냐면 여기서 뒤집을 때는